<coughs> 마이크 테스트. 예, 소리 잘 들어가죠. 자, 안녕하세요. 4월 10일 월요일입니다. 저녁 9시. 예. 자, 오늘부터는 조금 더 알차게, 그죠? 예, 단순히 뭐 개인들이 많이 산 종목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그냥 킥하고 끝나면 너무 좀 심심하니까, 예? 쓸쓸하니까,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 개인들, 그죠? 제 방송을 듣는 몇몇 분들은 다 개인들이니까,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제 방송을 들을 리는 만무하고요. 예, 본인들 잘나서 뭐 잘난 척 하는 애들이 뭐 그러세요. 그죠? 지 잘난 맛에 사는 애들이. 예. 자, 일단 개인들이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는데, 단순히 뭐 얼마에 매도하라, 뭐 그것도 당연히 얘기하지만은, 개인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종목을 산다는 거는요, 뭐 추가 매수도 있고 신규 매수, 뭐 크게 매수는 두 가지죠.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인데, 어쨌거나 신규든 추가 매수든, 개인들이 이제 보면 뭐 대부분 그냥 쉽게 해서 분할 매수라고 칩시다. 그죠? 네, 뭐 한 방에 그냥 몰빵하는 사람은 거의 드무니까 분할 매수라고 쳐요. 뭐, 그죠? 어떤 종목을. 예. 그럼 분할 매수가 유효한 종목이 있고요. 그러니까 더 쉽게 좀 고식, 뭐 유사, 뭐 유차, 뭐 유식하게 얘기하면, 뭐 유식한 게 아니고 그냥 더 상세하게 하면 저점 분할 매수가 유효한 종목을 그 저점에 잘 분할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납니다. 그죠? 시간이 뭐 빨리 나든, 뭐 수익이 빨리 나냐 늦게 나냐 그 차이죠. 수익이 나죠. 근데 개인들이 좀 이제 제가 안타까운 거는, 아무리 저점에 사도 수익이 나기가 힘든 종목들이 좀 있어요, 거꾸로. 그죠? 예. <laughs> 예. 근데 이제 개인들이 그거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뭐 알면 뭐 다 수익 나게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애경케미칼도 제가 추천한 건데, 예, 2차전지로. 뭐 이제 쉽게 해서 개인들이 빠진 종목을 봅시다. 뭐 네이처셀 오늘 많이 빠지죠. 뭐 이런저런 이유로 빠져. 셀바스, 뭐 유상증자, KCS, 등등등. 예, 롯데관광개발, 대성창투, 뭐 이렇게 빠지는데요, 종목들이. 뭐 종목이 빠져서 저점에 사는 거는 좋아요, 취지는. 뭐 그걸 뭐라 하고 싶지는 않은데, 단순히 이제 저점에 분할 매수가 유효한 종목을 그 저점에 딱 그 살자리에 딱딱 사서 딱딱딱 원칙하에 사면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뭐 그렇게 하시는 분은 거의 드물 걸로 보고요. 그죠? 개인들 아니라 외국인 기관도 마찬가지고, 대부분 저점 분할 매수가 유효하지 않은 불효한 종목들을 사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죠?
예. 이해가 안 되면 뭐 계속 들으세요. <laughs> 이해가 되신 분들은 다행 거고. 그러니까 개인들이 그러니까 주식이 떨어지는 걸 사는 건 좋은데 저점 분할 매수 유효한 종목을 떨어지는 자리에서 그 맥점, 몇 점이죠? 저점이라고 하는 자리, 눌림 자리라고 하는 데서 딱딱 사는 거는 좋은 겁니다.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. 근데 저점 분할 매수가 유효하지 않은 종목을 막 사는 거는 사는 족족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뭐다? 돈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뭐다? 예, 손실이 커진다. 그죠? 재앙이다, 재앙. 그죠? 예. 피해가 커진다. 손실이 커진다. 그죠? 거꾸로 저점 분할 매수가 유효한 종목을 그 칼 저점 자리, 그죠? 딱딱 자리에 딱딱 사는 거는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나중에 반등 나올 때 수익이 거꾸로 커진다. 그죠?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. 근데 그거는 뭐 그건 안다고 치더라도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막 그냥 떨어지면 무조건 사잖아요. 그죠? 뭐가 됐든. 그죠? 오늘도 떨어진 거 보면 네이처셀 이틀 연속 하한가, 셀바스 하한가, 뭐 에이디칩스 폭락, 대성창투 폭락, 그죠? 다 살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죠? 뭐 이것도 사고는, 그죠? 그러니까 그냥 막 마구잡이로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죠? 예. 요것만 아셔도 오늘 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듣는 성과라고 합니까? 성과죠. 예. 그래서 오늘도 보면 개인들이 ETF 빼고요. 이것도 막 그냥 떨어지니까 막 사고 있잖아요. 그죠? 이거 지금 코스닥 곱버스. 예. A% 때문에 박살나고 있죠. 예. 예. 무조건 떨어지면 사는 거예요. 그죠? 예. 자, 그래서 저점의 분할 매수가 유효한 종목과 그렇지 않은 종목을 구분해서 뭐 얘기를 하고요. 뭐 특별히 뭐 할 말이 없다. 노코멘트 할 종목은 뭐 그렇다고 얘기하고, 그죠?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부터 볼게요. 일단 이거 오늘 뭐 유상증자 나온다고 하는 것 때문에 하한가죠. 하한가. 유상증자. 예. 예. 유상증자 나와서 하한가 같죠? 오늘, 그죠? 아침에 장 끝나고 나온 것도 아니고. 그러면 이미 유상증자 나왔는데 이걸 여기서 굳이 아니 뭐 사는 건 상관이 없어요. 셀바스 헬스케어를 뭐 저점에, 그죠? 예. 그죠? 그죠? 뭐 사는 거는 이건 유효한 종목이에요. 그죠? 사도 상관없어요. AI 관련주. 그죠? 근데 굳이 오늘 살 필요는 있나 <laughs> 싶은 거죠. 그죠? 일단 유효합니다. 그죠? 예. 예. 굳이 오늘 살 필요는 없잖아요. 그죠? 예.
이게 지금 저점이 아니잖아요. 그죠? 예. 이 자리가 저점 자리는 아니죠. 그죠? 물론 이것만 뭐 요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 같아 보이는데 그거는 착시 효과고요. 일단은 그냥 유효하다. 반드시 매도가리는 이따가 또 불러드릴게요. 라온텍은 노코멘트. 그죠? 대한전선 불효하다. 이거 자꾸 옛날부터 얘기했는데, 그죠? 왜 자꾸 매일 사는지 몰라. 그죠? 예. 예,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. 예. 엔에스엔 이거 뭐 저점, 이건 저점도 아니죠. 오늘 또 올랐으니까, 그죠? 이건 오를 때든 저점이든 매수 불효하다. 그죠? 예. 요때 산 사람들은 이제 운 좋게 수익인 거죠. 그죠? <laughs> 그냥 무대뽀로. 예. 실력이 아닙니다. 그냥 무대뽀로 사는데 수익된 거예요. 그죠? 요때 산 사람들은. 예. 자, 불효하다. 내일 목표 자리 알려드릴게요. 스킨앤스킨 불효하다. 대부분 지금 듣다시피 대부분 불효한 종목을 마구마구 사고 있죠. 또 뭐 있습니까? KEC. KEC는 가능해요. 그죠? 이것도 4만원도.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자리가 저점은 아니잖아요. 그죠? 그죠? <laughs> 그리고 오늘 빠지지도 않았어요. 참고로. 그죠? 삼화도 마찬가지고. 뭐 많이 급등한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지금 오늘 요 자리가 저점, 물론 오늘 고점에 대비해서는 좀 빠져 보이네요. 그죠? 그래서 산 것 같아요. 오전에 3,500원 갔다가 오후에 3,300원 되니까 와 싸다 생각. 굳이 요 자리가 저점은 아니죠. 저점은 요때였잖아. 그죠? 3,000원 아니면 그 아래. 그죠? 예. 일단은 뭐 오늘 상관 어쩔 거 없고 내일 이후에, 그죠? 예, 내일 이후에 향후에, 예, 저점 분할 매수가 가능한 종목은 여기 오늘 지금 제가 언급한 종목 중에서는 셀바스, 요거, KEC, 삼화 세 개, 나머지는 불효하다. 노코멘트. 얘기 안 한 거는 그냥 노코멘트로 생각하세요. 그죠? 예. 뭐 이거 그냥 얘기해버렸으니까 나온 때는 그냥 노코멘트. 모르겠다. 예. 할 말이 없다. 그죠? <laughs> 예. 자, 그래도 10분이 안 됐네. 그래서 10분까지 뭐 반드시 매도 자리, 뭐 셀바스 일단 봅시다. 혹시 또 모르니? 모르잖아요. 뭐 어떻게 되는 거. 미리 확정 지을 필요는 없잖아. 그죠? 내일 이후에, 예, 축소 자리 이미 사신 분들 유상증자인데 굳이 그걸 뭐 당일날 이렇게 급하게 사는 거 모르겠네요. 뭐 일단은 뭐 올라오면 9,030원. 아, 또 메모장에 써놔야지. 친절하게.
셀바스 헬스케어죠. 9,030원 매도. 1차 매도, 다 1차 매도 자리 얘기하는 거예요, 그냥. 자, 그리고 대한전선. 자꾸 사는지 몰라요. 그죠? 무한물타기인가 봐요. 그죠? 그죠? 예. 1455원. 올라오면 그냥 줄이세요. 그죠? 자꾸 살 생각, 살 그냥. 돈이 이렇게 많아요. 엔에스엔. 오늘 급등했으니까 이거는 추가 상승 시 매도 자리. 이런 종목들은 잘 팔아야 돼. 잘 파는데 포커스 맞춰야 돼요. 가지고 안 갖고 계신 분은 살 생각 하지 말고. 네. 엔에스엔 1차 목표가 943원. 아, 친절하다. 이런 거 누가 가르쳐 줄까요? 그죠? <laughs> 여러분들 이런 종목 다른 경제TV 들어가서 물어보세요. 그죠? 그분들이 답변 잘 해주나 한번 들어보세요. 그냥 혼내기나 할까요? 왜 이런 종목 사냐고. 그죠? 네. 혼내는 거 누가 못해. 산 거는, 지나간 거는 얘기하지 말고 잘 빠져나오게 해야지. 그죠? 예. 적어도 저지가 본인이 전문가라고 한다면. 그죠? 혼내기나 하거나 모른다고 그럴 거예요. 그죠? 예. 스킨앤스킨 뭐 206원 또 됐나요? 이런 자리에 다 파는 거. 그리고 KEC 삼화네트웍스는 분할 매수 가능한데 지금 저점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디서 분할 매수 하냐 뭐 이런 거는 따로 여러분들이 제 뭐 카페, 네이버 카페 가입을 해서 물어보시던가 별도로, 예, 궁금하시면, 아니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던가. 예, 오늘 제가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는 종목들 있죠. 셀바스 헬스케어, 또 KEC, 그리고 삼화네트웍스. 네. 불가하던 종목들은 불가하다니까 저점 매수 하려고 하지 말고요. 그죠? 제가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. 뭐 굳이 이 종목을 수익 안 나와도 종목 많은데 뭐 이 종목으로 이런 종목으로 자꾸 수익 나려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고생을 하시려고 합니까? 예. 예. 제가 제 카페, 예, 뭐 카페 그냥 가입 클릭한다고 가입되는 거 아니니까요. <laughs> 그죠? 예. 그렇게 했더니 뭐 무서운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흠집 잡아가지고 그거 갖고 막 신고해가지고 돈 뜯으려고 하는 그런 요즘 신종 사기 같은 게 있나봐요. 그죠? 무서운 세상입니다. 그죠? 예.
뭐 하나라도 티끌이라도 흠집 잡아가지고요. 예, 그거 갖고 막 협박하고 돈 내놔라 그래. 250만 원 내놓으래요. 그죠? 그래서 <laughs> 카페에 일부러 가입해가지고, 그죠? 예, 카페에서 뭐 홍보라든지 그 영업 메일 이런 걸 혹시라도 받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고소를 해요. 방장한테. 그죠? 네 영업 메일 보냈으니까 신고할 거니까, 어? 나한테 돈 위자료 내라고. 그죠? 위자료 주면 이제 고소 취하겠죠. 위자료 안 주면 이제 그거 갖고요. 예, 그냥 계속 가요. 그죠? 예. 예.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죠? 저 경상도에, 그죠? 성은 박씨고. 근데 그 사람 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일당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죠? 여담이고요. 자, 신성 ENG는 오늘 뭐 찍고 몰랐는데 제가 한번 추천한 거고. 자, 그리고 제가 카페에다 새로 또 메뉴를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저점 분할 매수가 가능한 종목, 불가한 종목, 그죠? 그런 거 매일 보세요. 그죠? 오늘 녹화한 종목 아니에요. 이제 제목만 제일 크자 앞 글자만 써놨네요. 그죠? 궁금하시면 이분처럼 등업 요청해서 등업해주면 또 댓글을 안 달더라고. 뭐 아쉬운 게 없는, 이제 뭐 영원히 한번 등업되면 쭉 가는 줄 아나 봐요. 그런 건 <laughs> 예, 그런 거 아니니까요. 그죠? 예, 등업되면 매일 출근하고 매일 댓글 안 달면 바로 그냥, 예, 밑으로 내려버려요. 예. 예. 자, 오늘 뭐 제가 추천한 거 급등한 거 많죠? 애경케미칼, 상한가, 신성 ENG, 그죠? 예. 자, 그리고 공지사항 또 있었죠? 뭐 카페에 가입하셔서 유튜브란다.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되고, 뭐 빨리빨리, 예, 주식계좌 늘리고 싶은 분들은 제일 빠른 방법은 뭐 제 유튜브 청취나 카톡방이 아니라, 예, 유료 리딩 받는 거죠. 공지. 뭐 판다라도 빠른 게 좋죠. 예. 지금 여러분 여력계좌 3천만 원이다. 여력계좌 예수금, 그죠? 주식 빼고 나머지 현금 2천만 원이다. 최소 얼마야? 한 2천만 원 이상 되신 분들은 그냥 가입해요. 예수금. 예. 목표 2천만 원으로 4천만 원 만드는 게 목표니까. 보장한다는 거 아니에요? 보장한다 그러면 또 이거 갖고 또 신고할 거 아니야? 협박하고. <laughs> 내가 무슨 보장이나 장담 안 해요. 예, 장담한다고 한 적 없어요. 그걸 목표로 열심히 리딩을 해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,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 거죠. 어쨌거나 계좌 늘리는 거는 계좌가 느는 거는 뭐 그거는 뭐 확실한 거죠. <laughs> 계좌를 안 늘리는데 뭐 돈을 바꿨어요?
자, 그리고 아까 뭐 그 뭐야 신성 이엔진이 뭐 그런 것들은 다 예, 여기 15만원짜리 방에서 추천한 거고요. 예, 이거는 종목을 비중을 실어가지고 종목을 뭐 수익 실현해서 계좌를 늘리는 거니까. 예, 비용은 15, 20, 25. 1년치 미리 가입하면 2달 무료입니다. 10개월 비용으로 12개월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